근데 사실 지금 원장님도 머리가 보면 비슷한 느낌인데 이걸 딱 기준으로 좀 더 멀릿처럼 갈 수도 있고 좀 더 그냥 댄디 컷 느낌으로도 갈 수도 있고.
음, 안녕하세요, 산타.
안녕하세요, 호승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면 요즘에 이 사진을 많이 가져오는 머리를 하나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살인자ㅇ난감, 거기에 손석구님의 머리입니다.
이응 난감.
호승 바버가 자른 가발인데 그 머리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는지 그리고 어떤 머리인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만 한 네 분 정도가 그 사진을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느 수준이냐면은 유아인 씨 그 아이비리그 그때만큼의 거의 파급력?
음,
그래서 요즘에 이 머리 가져오는 분들 많은데 약간 또 엄청 짧은 머리에서 긴 머리로 살짝 트렌드가 요즘에 가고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 트렌드에 알맞는 머리가서 더 유행하는 게 아닌가.
정확하게 딱 맞은 것 같아요.
음.
다들 기르는 과정에, 아, 기르는 과정에 좀 거지름도 오고 이걸 어떻게 잘라야 되나. 근데 또 리프컷을 하기에는 또 너무 좀, 그리고 가기도 멀고, 그리고 또 자기가 남성적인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리프컷이 좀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까 뭘 해야 되지 하는 찰나에 딱 이게 맞아버리니까 다 어?
짧았었어. 음.
나도 이 머리 할래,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음. 음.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전체적인 길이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앞머리는 생각보다 길어요. 그 영상 속에 봤을 때 어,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가 생각, 사실 생각보다 긴데 눈밑 정도까지는 내려오는 것 같고, 이제 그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떨어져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자세히 보면 컬감이 또 있습니다.
음.
왁구가 조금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짧은 거지, 사실 쫙 피면 상당히 긴 머리다.
특히나 중간 머리는 진짜 긴 것 같은데.
맞아, 완전히 넘어가 버리는 느낌.
어, 완전 뒤로 쭉 가더라고.
가운데 머리 생각하면 완전 slick back 느낌이고, 옆에 같은 경우는 이게 트리밍이 들어가서 흔히들 얘기하는 soft two block 그런 느낌으로 연결이 돼 있고, 뒤로는 적당히
한 두 달 기른 느낌? 두 달 기른 느낌?
어, 그 정도 느낌인데 정갈하게 다운펌을 해서 쫙 누르고 제품을 발랐다.
진짜? 그러면은 이, 그 머리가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그냥 좀 내추럴한 slick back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좀 다른 점은 뒷머리가 좀 길고 드라마 속에 나온 손석구 씨의 머리는 이쪽이 살짝 트림이 들어가서 생각보다 짧아요. 리프컷이랑 다른 점이 이제 구렛나루 쪽이라고 할 수 있겠고, 뒷머리 기장은 또 멀릿이나 리프컷보다는 좀 짧고
지금 내 길이보다는 좀 짧은데, 근데 또 민 길이는 아니야, 확실히.
짧고 그쵸? 맞아. 그 바버샵에서 많이 하는 이렇게 좀 높게 올려친 느낌은 확실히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 포인트들로 적당히 기르기 좋은 머리 스타일이 된 게 아닌가.
약간 내가 봤을 때는 그 손석구님이 옆머리가 좀 반곱슬이라서 이렇게 죽는 건지 아니면은 밀어놓고 다운펌한 건지 약간 애매하긴 하던데.
일단 밀어넣고 다운펌도 하고 제품도 발라서 그냥 완전 딱 붙어있고, 오버는 나풀나풀 처음에는 올백으로 나왔다가 천천히 풀리기도 하고 내린머리도 하고, 그래서 좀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한 머리다.
음. 만능 머리.
만능 머리.
확실히 요즘에 다운펌을 하는 머리들이 다양하게 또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도 여기 한 십삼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사이 길이로 밀었을 것 같고, 그분 완전 A급 계란형 얼굴이잖아. 그래서 그치, 수염까지 있고, 그러니까 딱 적당하게 그 밸런스가 나온 것 같은데, 얼굴이 좀 넙대대한 분들은 좀 더 빡 눌러야 그런 느낌이 나올 것 같고, 오히려 얼굴 좀 긴 분들은 안 눌러도 되거나 좀 길게 조금 한 뭐 이십오 밀리미터 막 이렇게 길게 해서 누르거나 옆에를 좀 더 채워주는 느낌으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뒷머리가 난감해.
수염까지 있고. 어. 뒷머리 같은 경우는 모류가 되게 세거나 뜨시는 분들은 다운펌을 해도 손석구처럼 이렇게 감기는 머리는 사실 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이제 그런 분들은 좀 짧게 쳐도 되고, 여기서 길러서 결국엔 리프컷으로 가는 과정이다 그러면 또 계속 기르셔도 되고, 그래서 되게 진짜 맞는 머리다, 왜 여태까지 이런 머리를 안 했을까 싶을 정도로 뭐 뒷머리 기르는 거가 좀 싫고 여기 항상 짧게 돼 있는 게 좋다고 하신 분은 좀 짧게 해도 비슷한 느낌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꼭 손석구 머리랑 똑같이 하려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겠지만 다양한 머리에 적용시키기 좋은 스타일 같다.
확실히 엄청 리프컷의 중성적인 느낌도 아니고, 원래 slick back에 엄청 남성적인 느낌도 아니고, 연예인이 하기 좋은 머리 같아 확실히.
맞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지금 원장님도 머리가 보면 비슷한 느낌인데 멀릿에 좀 더 가까운 게 구렛나루 쪽은 좀 더 짧고 뒷머리는 길고.
그렇지. 오늘은 그래서 나도 이제 그 세팅을 한번 해봤어, 내 머리에.
음. 맞아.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오셨을 때도 그 머리보다 뒷머리 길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뒷머리 길이가 안 되는 분들도 있었는데, 해보니까 그 뒷머리 밸런스 조절하는 게 이 머리의 엄청 핵심 포인트 같고, 나는 이제 뒷머리가 길다 보니까 좀 비슷하게 했는데도 느낌이 완전 많이 다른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위는 그 머리보다 좀 짧고 뒤는 길어서 완전 좀 멀리 쪽이고, 여기는 조금 더 뭔가 상고 느낌이 나는데 전체적으로 좀 긴 느낌?
맞아. 음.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이게 딱 우리가 생각할 때 긴 머리로 가는 과정에 리프컷 장발 가기 전에 중간 단계가 없는 것 같은데 그걸로 딱 표본 삼기 좋지 않나.
맞아 맞아. 음.
이걸 딱 기준으로 좀 더 멀리처럼 갈 수도 있고 좀 더 그냥 댄디 컷 느낌으로도 갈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하기 좋을 것 같다.
음. 그리고 또 세팅의 특징이 하나 있잖아요.
일단은 이 흐름감이 정확하게 딱 가운데서부터 올백으로 넘어갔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쫙 퍼지는 느낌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잘 못 느끼고 그냥 올백했다 떨어진 머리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옆에서 봤을 때 흐름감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상당히 정교하다, 세팅이 돼 있는 거다.
이렇게. 음.
다.
실제로 드라마를 봐보니까 스프레이 엄청 썼을 것 같아. 여기가 딱 이렇게 하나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올라가면서 위로 가고 중간도 거의 정방으로 딱 파, 퍼지고 좀 이제 흐트러지면 이제 원래 가르마대로 살짝 가는 것 같은데, 일반인 분들이 하셨을 때 조금 연출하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의 장점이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는 분들 위에 그런 분들이 앞에서부터 떨어지는 머리로 좀 커버도 해줄 수 있고, 이마 넓은 분들이 완전 넘기면 좀 부담스러운데 약간 그늘막을 살짝 그늘막, 그래서 더울 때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그늘막도 만들어줄 수 있어서 좀 연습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엄청 쉬운 머리는 아닌 것 같다.
음. 팍 퍼지고. 음. 음. 가는. 음. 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맞아. 음. 맞아.
근데 대신에 똑같이 안 할 거면 쉽다.
똑같은 세팅을 원하시면 저희한테 와서 받고 어디를 가시면 되는데, 집에서 하신다 그러면 영화에서도 보면은 마지막쯤 가면은 다 풀어진 채로 그냥 내려간 머리 스타일이 또 있는데, 그냥 그런 느낌으로 세팅해도 되게 자연스럽고 남성미는 나고 좀 스타일리시하게 트렌디하게 할 수 있지 않나.
음, 음. 어, 맞아. 음. 얼굴빨 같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지 사실. 근데 진짜 비슷한 머리가 생각보다 없었던 것 같아.
어.
이렇게 뭐 가일컷이나 좀 댄디컷 긴 버전인데 뒷머리가 있다? 막상 또 못 본 것 같고, 이 애매한 이 적당한 이 뒷머리 길이가 없었던 것 같아.
애매해. 어. 어, 진짜 애매한 뒷머리가 이 머리의 포인트.
음, 이 머리 포인트. 근데 사실 기르는 과정에서는 되게 자연스럽게 좀만 기르면 요 정도가 되지 않나. 기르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머리로 손석구 머리를 추천드립니다.
음.
제가 그 영화를 봤을 때 항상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이 언더가 완벽하게 붙어있고 눌려있는 상태에서 위에가 이렇게 떨어지고 하는 이 느낌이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말은 또 반대로 얘기하면 여기가 짧아도 되고 길어도 되고 사실 어느 정도 기장만 되면은 되게 다양하게 연출하기 쉽지 않나.
음. 뒷머리는 진짜 안 뜨는 사람만 솔직히 할 수 있는 길이 같고 아예 없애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그래서 옆은 다운펌 한 길이 맞춰서.
뒤는 상황에 맞춰서. 음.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 약간 울프컷 이런 느낌 유행할 것 같다고. 뒷머리 있는 머리. 근데 멀릿이나 울프컷처럼 뒷머리가 이렇게 세진 않지만 확실히 뒤가 조금 있는 느낌의 머리가 올해 트렌드지 않나 싶어요.
맞아 맞아. 얘기를 하자마자 의도치 않게 수염도 있고 머리도 비슷한데 <laughs> 이 영화가 나오면서 이제 손님들이 더 찾아오게 됐다는 또.
맞아. 맞아. 지금 내 머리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 요즘에.
맞아 맞아.
근데 더 많은 게 이, 이 머리.
어. 그리고 이상하게 그 영상을 찍고 난 이후로 멀릿이 진짜 많이 보이는 것 같아.
그치?
어, 진짜로.
진짜 많아.
난 사실 되게 좀 극소수의 취향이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게 진짜로 너무 많아지니까 진짜 신기하고.
요즘에 좀 많아 진짜.
어, 이게 리프컷이랑 같이 겹치는데 바버샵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멀릿이다 보니까 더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맨날 비슷하게 하다가 좀 새롭게 뭔가를 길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딱 어?
음.
멀릿 좋은데? 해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리프컷이 그리고 좀 오히려 진한 것 같아 약간.
확실히 또 리프컷 느낌으로 생각하면 뒤가 또 좀 짧아지는 것 같고,
음, 어. 그래서 이런 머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머리를 기르는 과정에 저렇게 하면 더 기르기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손님분들이 와서 이런 머리 해달라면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댓글 달아주시면 또 다른 머리도 분석해서 준비해 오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연예인의 머리가 궁금하다 싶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고 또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석구 머리 해보고 싶으신 분들 호승 바버에게 예약해주세요.